안녕하세요. 참 쓸모있는 말투 고경미입니다. 오늘은 대화할 때 온몸으로 공감하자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좋은 대인관계 능력은 개인의 성장과 사회적 성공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누구나 대인관계에서 올바른 관계를 맺기 원합니다. 인간관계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상대에 대한 이해와 공감입니다. 공감은 통하는 것입니다. 상대와 감정, 생각, 말이 통하면 공감이 생깁니다. 사람들은 자신과 잘 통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또한 자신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공감해주는 상대가 우리는 필요합니다. 공감이란 상대의 감정, 의견, 주장, 경험에 대하여 이해하고 자기도 그렇다고 느끼고 받아들여주는 것입니다. 사자성어 역지사지는 공감을 잘 표현한 한자어입니다. 처지를 바꾸어 생각해 본다는 뜻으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공감 능력의 핵심은 뇌의 거울신경에 있다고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키저스와 동료들은 실험자에게 반바지를 입히고 엠알아이 기계 안에 들어가게 한 다음 막대기와 솔로 실험자의 다리를 문지르는 실험을 했습니다. 솔로 문지를 때 실험자는 간지럼을 느낍니다. 그때 실험자의 반응하는 뇌의 활성화 부위를 영상으로 찍었습니다. 그런 다음 비디오 화면을 통해 타인의 다리를 솔로 문지르는 장면을 보게 했습니다. 단지 솔로 문지르는 장면을 보았을 뿐인데 실험자의 뇌의 활성화 부위는 자신이 체험한 것과 같이 거의 일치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타인의 경험을 보는 것으로만으로도 상대와 비슷하게 경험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신경과학에서는 이러한 뇌의 시스템을 거울신경계라 부릅니다. 타인의 경험을 마치 거울처럼 반사한다는 의미입니다. 상대의 고통과 관련해서 뇌는 감정적 측면을 같이 느낍니다. 하지만 감각적 고통은 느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신의 경험과 다른 사람의 경험 모두를 수용하는 능력이 공감의 뿌리입니다. 사람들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기초가 됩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들어서면서 여러 분야에서는 공감의 힘에 더욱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공감능력 연구에 따르면 공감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평가에서 점수를 낮게 받았습니다. 적절한 피드백을 받지 못한 관계에서는 좋은 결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공감 능력이 탁월한 사람은 관계는 물론 능력 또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공감 능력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협력을 바탕으로 일에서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입니다. 그로 인해 어떤 일에 따른 성과를 만들어내는 것에도 큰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상대의 말에 공감을 높이는 자세로는 첫 번째, 비언어적 메시지, 자세와 표정으로 상대에게 들을 자세가 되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상대방과 대화를 하고 싶다는 마음을 보여주는 자세와 표정은 공감을 표현하는 첫 신호입니다. 누군가에게 나의 고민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때 만약 상대방이 전혀 관심이 없는 듯한 표정을 보인다면 상대는 여러분과 어떤 이야기도 하지 않기로 그 순간 마음의 문을 닫을 것입니다. 공감의 첫 알림 신호는 상대의 말을 듣고자 하는 자세와 표정입니다. 두 번째, 상대의 말을 잘 경청하고 있다는 표현을 적극적으로 하라입니다. 상대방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거나 표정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아, 정말로요? 그렇군요와 같은 언어적 표현은 상대방이 신이 나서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세 번째, 상대방의 감정과 심리 상태를 잘 파악하여 자신의 언어로 반영하여 줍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알아내고 이해해서 말과 표정으로 상대의 감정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이때 절대 내 생각이나 판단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읽어주어야 합니다. 상대방과 대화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상대방에게 집중합니다. 둘째, 핸드폰은 잠시 꺼두거나 가방에 넣어둡니다. 세 번째, 자신의 생각이나 판단이 아닌 상대의 감정에 집중하기입니다. 네 번째, 상대의 눈을 바라봅니다. 다섯 번째, 긍정적으로 호응합니다. 여섯 번째, 진심으로 들어주기. 일곱 번째, 반응하며 들어주기입니다.
상대방과의 공감이란 자신의 생각과 판단이 아닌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며 듣는 것입니다. 내가 자신의 마음을 잘 이해해 준다는 느낌이 상대방에게 전달되어야 합니다. 공감 능력은 타고난 것도 아니고 바꿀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공감 능력을 발휘해 가족, 친구, 동료, 이웃, 더 나아가 넓은 세상에서 따뜻한 인간관계를 맺기 바랍니다. 오늘도 참 쓸모있는 말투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